안녕하세요.
아, 진짜 똑같아.
애림최입니다. 제가 오늘은 한번 물액괴 만들어 볼 건데요. 일단은 제가 아까 만들었는데 아까 친구한테 보이스톡이 와서 끊겨가지고 다시 찍는 건데, 그래가지고 여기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는데 이거의 준비물은 액체괴물, 시중에 파는 액체괴물, 그리고 물만 있으면 돼요. 일단 액체괴물 적당량을 넣고 물을 넣으시면 돼요. 액체괴물을 까체에 섞어주세요. 잠시만요. 계속 섞어주세요. 이게 네, 계속 섞어주세요. 네, 이거 다 섞어주고 올게요. 네, 이렇게. 이거 좀 이상하네요. 잠시만요. 20번을 아닌가? 한 100번은 된다. 그 시간에 이렇게 이 물액괴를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게 재료는 쉬운데 이렇게 섞는 게 그게 일이어서 더 이상은 못 만들 것 같은데 그래도 재밌어요. 이거 제가 이거 누구 이렇게 만들기는 누구 거는 누구 출처냐, 제가 거기에 올려드릴게요. 제목에. 제가 몰라가지고 제가 만들어 놓은 그 물액괴가 있는데 그게 지금 한 4개 정도 있는데 한 개만 소개해드릴게요. 가지고 오겠습니다.
이건데요. 이건데
네, 제가 몇 시간
잠시만. 네, 이건데요. 이렇게 탱글하고 이것도 잘 안 풍선도 불어주는 지금 빨대가 <laughs> 없어가지고, 네, 없어가지고 못 보여드려서, 네, 이렇게 못 보여드려가지고 죄송하고요. 네, 이렇게 시끄러운 양해 부탁드리고요. 일단은 이렇게 탱글해요. 그리고 또 이건데요. 이것도 그렇게 1시간을 기다려서 이렇게 됐어요. 되게 탱글하게 됐는데 이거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네, 이게 중간에 끊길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되게 탱글해요. <laughs> 되게 탱글하고요. 네, 웃음소리 죄송하고요. 네, 탱글해요. 되게. 네, 손에는 아직 묻네요. 그럼 이걸 손에 묻는 분들은 저처럼 다시 섞어주시면 돼요. 섞어주시면 돼요. 근데 저는 이거는 한 몇 분 돼서 돼가지고 이것도 근데 이건 안 묻어요. 조금밖에. 그래가지고 여기까지 되게 힘들었어요. 준비물은 조금인데 이게 섞기가 어려우니까. 그래가지고 여기까지 애림최이었습니다. 바이. 근데 이게 만들기 재료는 쉬운데 그 만들기가 어려워서 제가 이번 <laughs> 못 만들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애림최였습니다. 바이.